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함께 보시죠. 결혼한 지 5년 됐고 아이는 아직 없어요. 얼마 전 시부모가 연락 와서 올 여름 오랜만에 다 같이 해외여행 가는 거 어떠냐고 물어보네요. 굳이 불편한 시부모와 해외여행까지 가기 싫어서 정중히 거절했습니다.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라도 가면 안 되겠냐고 저보고 자기 여행 가 있는 동안 친정에서 시간 보내라고 하네요. 결혼하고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 오랜만에 가고 싶다네요. 그래봤자 고작 5년밖에 안 지났고 결혼까지 했으면서 초딩도 아니고 부모랑 여행을 가고 싶을까요? 제가 초딩처럼 굴지 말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못 알아 처먹어서 의견을 묻기 위해 글을 올려봅니다. 남편과 시댁 식구들이 이기적으로 구는 거 맞죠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. 다른 분들의 댓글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? 아줌마야, 신보 좀 좋게 써라. 너 가기 싫은 거 안 가도 되잖아. 대리 효도 강요한 거 아니고 본인이 효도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맘에 안 드니? 아니요, 네가 이기적인데요. 남편 혼자 간대잖아요. 뭔 문제 있음? 뭔 개소리야? 남편은 지 부모인데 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. 싫은 인간은 안 가면 되는 거고 인간이 뭐 있다구야? 아, 요즘 세상은 결혼하면 내 부모랑 여행도 못 가는구나. 그렇구나. 남편 불쌍하네요. 본인이 모시고 간다는데 님이 뭔데 반대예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